크리스마스까지 이제 이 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연말의 거리는 한껏 들뜬 분위기인데요. 에스엔에스 인증샷 명소 못지않게 집안을 벌써 예쁘게 꾸며놓은 분들 많죠? 그런데
크리스마스 트리에 켜는 전구 같은 경우에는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질이 떨어질 수 있는데 그건 가능하긴 해요.
장식하는 데 쓰이는 꼬마 전구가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친다는 이야기 같은데요. 그 진상을 취재했습니다. 달빛에 반사된 눈을 표현하기 위해서 성탄절 장식에 오랫동안 쓰여왔던 전구, 수상한 소문이 돌고 있다고요. 뜬금없이 와이파이 속도가 느려졌다면 크리스마스 트리에 장식된 꼬마 전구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 영국의 한 유력지에도 보도된 만큼 그저 뜬 소문으로 여겨서는 안 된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기의 힘으로 빛을 띠는 꼬마 전구와 와이파이의 속도가 대체 무슨 상관이 있는 건지 확인해 볼까요?
요즘에는 엘이디 전구를 많이 이용하게 되는데요. 전선을 따라서 전류가 흐르면서 전구에 불이 들어오게 되는 것이잖아요. 이렇게 전류가 흐르게 되면 주변에 전자파가 생기게 되고, 이 전자파가 라우터에서 나오는 전파를 방해하는 경우에, 즉 전파 간섭이 일어나는 경우에는 속도가 저하되는 일이 가능합니다.
전파 간섭의 주범인 전자파가 아예 발생하지 않을 순 없겠죠.
어쨌든 우리가 교류 전류를 사용하는 플러그를 꽂아서 전기를 사용하는 전자 제품이기 때문에 아예 안 만들어진다고는 할 수 없죠.
정전기가 있는 공간이나 상태를 뜻하는 전기장의 수치를 측정해 전자파 정도를 알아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까울수록 높은 수치를 나타내죠. 이유는 대충 짐작이 가는데요.
이러한 전자기파가 라우터에서 나오는 전파를 간섭하게 되면서,
와이파이의 질이 떨어질 수 있는데
크리스마스 트리에 달린 꼬마 전구에서는 전자파가 발생할 수밖에 없고 이 전자파 때문에 전파 간섭이 생기면 와이파이의 속도는 느려진다는 이야기. 그렇다면 당장 크리스마스 트리를 치워야 하나요?
하지만
근데
전파 간섭의 개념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죠.
이때 이 전파 간섭이라는 것은 같은 주파수 내에서 각각의 무선들이 서로 부딪히게 되면서 속도를 저하시키는 현상을 이야기합니다.
와이파이 주파수랑 전구에서 만들어지는 전자파의 주파수가 너무 다른 영역이기 때문에
관건은 주파수가 같은가인데요. 꼬마 전구의 주파수는 어떻게 될까요?
전구 안에서 전류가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그냥 육십 헤르츠로 왔다 갔다 하는 거라서 거기서 나오는 주파수도 마찬가지로 육십 헤르츠일 거고요.
주파수 단위를 헤르츠로 바꿔보니까 그 차이가 확연히 드러납니다.
이 점 사 기가헤르츠는 말 그대로 십의 구 제곱이기 때문에 둘이 서로 상호 간섭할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군요.
이론적으로는 성립 불가능한 전파 간섭, 현실적으로도 과연 실현되기가 어려울지 직접 확인해봤는데요.
전구에 전기가 들어오지 않을 때와 전구에 전기가 들어와서 깜빡일 때 똑같은 방법으로 수차례 반복해서 와이파이의 속도를 측정해봤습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내 컴퓨터로 내려받는 다운로드와 다른 컴퓨터로 보내는 업로드 모두 들쑥날쑥하죠? 왜 이럴까요?
와이파이를 사용할 때의 속도는 어, 주로 뭐 사람의 위치라든지 혹은 가구의 위치, 강력한 전자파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그 전기 제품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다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거는 물리적으로 어떤 물체가 와이파이 근처에 있기 때문에 그냥 그거에 막혀서 물리적으로 전파가 막혀서 그런 영향을 끼칠 수 있는데, 그거는 사실상 와이파이 옆에 벽이 있다던가 뭐 핸드폰이 있다던가 어떤 그냥 어떤 금속 물질이 있는 거랑 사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전구를 키든 안 키든 똑같을 거예요, 그 영향이.
크리스마스 트리에 달려있는 전구가 아니라면 과연 뭐에 주목해야 할까요?
보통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와이파이의 전파는 이 점 사 기가헤르츠와 오 기가헤르츠가 있는데요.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전자레인지의 경우에는 이 점 사 기가헤르츠와 같은 전파를 이용하기 때문에 전파 간섭을 일으키게 되면서 전자레인지를 사용하는 동안 와이파이의 속도가 저하될 수 있습니다. 드라이어라든지 좀 더 강한 전자파가 생성될 수 있는 가전기기는 라우터로부터 멀리 멀리 떨어뜨려 놓으시면 더 좋습니다.
전자파 방출을 막는 보호 필름이 있어도 주의하는 게 좋겠죠. 자, 이번에는 밖으로 나가보죠. 매년 이맘때가 되면 나무에 감아놓은 많은 조명들이 추운 날씨 속 우리의 눈과 마음을 조금이나마 즐겁게 해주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나무에 감아놓은 꼬마 전구들이 우리 눈에는 아름답게 보일지 몰라도 나무한테는 큰 스트레스를 주게 된다는 소문입니다. 어디선가 한 번은 들어본 듯한 소문이죠. 이유인즉 밤새 켜뒀던 꼬마 전구의 빛과 열 때문에 겨울철 휴식을 취하지 못하는 나무가 말라 죽게 된다는 건데요.
한겨울에는 그냥 저 곰이 겨울잠 자듯이 완전히 잠자는 거예요. 잠을 자는 나무에다가 꼬마 전등을 달면 잠을 안 자게 할 수도 있어요.
꼬마 전구의 밝은 빛으로 인해 정말 나무가 제대로 된 휴식을 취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인가요?
그런데 나무가 자라려면은 천 룩스 이상이 있어야 돼요.
실제로 감아놓은 전구들의 밝기는 어느 정도일까? 조도 측정기를 이용해서 직접 밝기를 측정해봤습니다. 결과 가장 밝은 곳의 조도는 백오십사 룩스. 다행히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죠.
열이 만일 나서 가지가 만일 온도가 오십 도 이상 올라간다면 그때는 가지가 피해를 볼 수 있어요. 광도만 높인다 그래서 자든 나무가 잠을 깨서 활동을 하는 게 아니니까 이론적으로 겨울에는 어, 꼬마 전등을 켜봤자 아무 지장이 없고, 그러니까 누구도 한겨울에 말라 죽는 걸 본 사람이 없어. 증거를 대보라 그래. 그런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고통을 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연자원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요.
추운 겨울, 나무에 대한 미안함도 와이파이 걱정도 잊고 편하게 즐기세요.